안녕하세요. 네. 아, 한 주 동안 잘 계셨어요? 아, 저는 매일같이, 예, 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할 일을 찾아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컨셉을 제가 좀 약간 이렇게 젊어 보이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귀요미로 좀 봐주세요. 제가 요새 좀 다이어트도 하느냐고 좀 많이 좀, 어, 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예, 우리 경기방송 매주 목요일날 이렇게 집에서 지금 코로나로 힘들어서 집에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예, 약속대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손도 닦고 우리 면역력 키우는 이런 운동을 많이 해야 돼서 국민건강공단에서 오늘은, 예, 체조하는 거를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 손을 모아서, 예, 함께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우리가 손을 모아서 손끝에 힘을 줍니다. 손끝에 힘을 주고요. 예, 손끝에 힘을 주고 항아리를, 둥그런 항아리를 내가 만들었다 생각하고 이곳을, 예, 나의 이 행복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 이 행복 덩어리에, 예, 이 병이 깨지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해서 이렇게 쭉쭉 올려가면서, 예, 율동을 할 거예요. 자, 이걸 하면서 내가 간절히 원하는 걸, 간절히 바라는 거를 이 덩어리 안에, 내 이 손 모양 안에다가, 예, 넣으시면 뭐든지, 예, 연결이 돼서 내 세포가 한 곳으로 몰려서 그, 어, 한 곳으로 몰려서 그 방향으로 조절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삼백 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을 했대요. 머릿속으로 자신이 바라는 것을 생생하게 그리면 온몸의 세포 모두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방향으로, 예, 조절을 해준대요. 우리가 제대로, 예, 정말 제대로 목표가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변화가 있잖아요. 심지어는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예, 만나는 사람도 구별이 돼요. 어, 터무니없이 아무 데서나 가서, 예, 그냥, 어, 그래, 이런 일 저런 일 들어줄 시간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부터, 예, 모든 내 정보를, 내가 정보를 얻고자 하는 것부터 정말 모든 게 보는 시각적으로 다 틀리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어, 국민건강공단에서, 예, 이 체조를 치매예방 체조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체조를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음악에 맞춰서 노래는 꽃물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제자리 걸음 하시고요. 예, 예. 그렇죠. 제자리 걸음. 사뿐사뿐. 예, 다리. 예, 다리도 들고 사뿐사뿐. 자, 손끝에, 자, 손끝에 힘을 주고, 자, 오른손 위로 올려서.
봄물이 들었어요.
정성껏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에 꽃피고 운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좀 위로 올리고, 예. 좀 더 위로.
어서 손잡아주세요.
자, 손끝을 보고, 예.
나는 그대 남자예요.
자, 더 위로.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예. 전체. 자, 위로. 자, 나눠주는 거예요.
일랑 주지 말아요.
예. 손 잡혀서.
아픔 일랑 주지 말아요.
으쌰. 예. 자, 손 하나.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하, 반대손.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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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든 나의 가슴에
양손. 자, 걸어봅니다. 걸어봐요. 살살.
상처를 주지 마세요.
예, 머릿속으로, 예, 머릿속으로 나의 자신의 바라는 것을 다 이 손끝에 모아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다 같이 둥그렇게 만들어봐요. 예. 자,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도 목표를 정하기만 해도 세포가 그것을, 예, 바라본다고 합니다.
봄물이 들었어요.
예, 다시 시작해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에 꽃피고 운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좀 더 위로. 천천히. 네, 좀 더 위로.
어서 손잡아주세요.
위로.
나는 그대 남자예요.
자, 좀 더 위로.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자, 이 안에 내가 원하는 거를 다 넣습니다. 행복을 같이 나눠요. 손 잡혀서.
일랑 주지 말아요. 아픔 일랑 주지 말아요.
네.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그대는 한쪽. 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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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든 가슴에
다시 양쪽에. 자, 옆으로, 앞으로.
상처를 주지
자, 허리에 손 넣고.
그대를 사랑합니다.
네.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다리는 계속 걷고 있습니다. 우, 너무 잘하셨어요. 네. 예, 잘하셨습니다. 아, 우리가 진짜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게 말을 했다 그러잖아요. 내 머릿속으로 자신이 바라는 것을 생생하게 그리면 온몸의 세포 모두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방향을 조절해 준대요. 자, 저는 이 말씀을 믿어요. 예, 한 가지에 예, 집중을 하다 보면 정말 집중과 그 목표를 향해서 가다 보면 정말 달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정말 어려운 시기에 견디시기 힘들지만 모두 다 정말 내 면역체에 예, 진짜 좋은 예, 호르몬 조직을 만들어 가면서 우리 모두 다 함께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